자, 오늘은 판구조론 종합적으로 정리를 하고 어, 미래의 대륙 분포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교과서는 우리 십구 페이지예요. 십구 페이지. 자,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판구조론에서 여러 가지 경계들이 있었죠. 판의 경계들. 어, 판의 경계들을 세 가지로 하면은 발산형 경계, 수렴형 경계, 보존형 경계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지고 예외로 열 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판구조론에 나오는 대표적인 지형을 지금 이 지도에 있는 나온 거대로 한번 어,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선 시험 문제 같은 데서 어, 보면은 이 그림에 있는 포인트 지점을 A, B, C, D로 정해놓고 그 다음에 이 지역이 뭐 발산형 경계냐 수렴형 경계냐, 그 다음에 어, 이 지역의 이름은 뭔가 이런 식으로 어, 물어보는 문제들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판구조론을 어, 문제를 잘 맞추기 위해서는 어, 지도를 열심히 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 지도에 나온 지형을 하나씩 보고 구분을 해보고 구글어스 지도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일 왼쪽에 있는 대서양 중앙 해령을 볼게요. 대서양 중앙 해령은 어떤 경계에 해당될까요? 자, 물속에서 해령이 갈라지죠, 양쪽으로. 그래서 여기는 발산형 경계에 해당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구글어스 지도로 한번, 자, 여기 보면은 자, 대서양은 유럽, 아프리카하고 미국, 남아메리카 사이에 있는 바다가 대서양이죠. 자, 그래서 대서양 이쪽에 중앙 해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판의 경계들이 안 보이는데 선생님이 옵션을 켜서 판의 경계 보일 수 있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선으로 나온 게 판의 경계예요. 그래서 대서양을 가로지르는 이쪽이 대서양 중앙 해령이고, 자, 양쪽으로 갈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 대륙이동설에서 봤던 것 같이 다시 보면은, 자, 브라질 쪽 남아메리카 여기 해안선하고 아프리카 이쪽 들어간 해안선하고 거의 비슷하죠. 그래서 대서양 중앙 해령에서 양쪽으로 동일하게 갈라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동아프리카 열곡대를 한번 보겠습니다. 동아프리카 열곡대는 어, 육지에서 갈라지는 게 열곡대였는데 선생님이 일, 이, 삼, 사 단계로 전에 설명을 했죠. 그래서 홍해도 나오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이 지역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아프리카 열곡대는 말 그대로 아프리카의 동쪽을 나타내고 있는데, 자, 여기 지도에서 선생님이 한번 표시를 해볼게요.
동아프리카 일곡대가 대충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선 그린 여기를 기준으로 해서 화산들이 많이 분포를 하는데 어, 이것들이 양쪽으로 벌어지고 있어요. 판이. 아래에서부터 마그마가 반대쪽으로 양쪽으로 발산형 경계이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은 이 작은 덩어리가 떨어져 나옵니다. 그래서 떨어져 나오면 당연히 나중에 섬이 되겠죠. 그래서 아프리카는 나중에 이 부분이 쪼개지게 됩니다. 그래서 저번에 또 단계별로도 봤었는데 이게 쪼개져서 처음에 좁은 바다가 될 텐데 그게 바로 여기 사우디아라비아 있는 이쪽 반도가 되겠습니다. 원래는 이게 두 개가 아프리카에 붙어 있었는데 여기 떨어져 나간 거예요. 그래서 이 동아프리카 일곡대 이 근처 땅도 이런 식으로 떨어져 나갈 겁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홍해를 보면은 해안선 거의 비슷했죠. 그래서 떨어져 나갔다고 선생님이 전에 설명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나머지도 떨어져 나갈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볼 거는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데 히말라야 산맥은 자, 대륙 가운데 분포하고 있죠. 어, 밑에는 인도 대륙, 옛날에 인도 대륙이 따로 있었고 그 다음에 유라시아 대륙이 있었는데 두 개가 부딪혀서 큰 하나의 대륙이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두 대륙이 부딪혀서 됐기 때문에 경계로 치면은 수렴형 경계예요. 수렴형 경계 중에서 대륙하고 대륙이 부딪히는 수렴형 경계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시 인도를 보면은 이 히말라야 산맥이 인도가 밑에 땅이 있고 아시아 땅이 위에 있는데 둘이 부딪혔습니다. 그러면 땅이 밀려서 올라갔겠죠. 그래서 여기에 땅이 밀려서 계속 위쪽으로 올라가니까 엄청나게 큰 산맥이 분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산맥이 지금 히말라야 산맥이 있는데 계속 밀려 올라가니까 지금도 점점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 산맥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 입체로 한번 보면은 산이 엄청나게 높죠. 그 다음에 산 꼭대기 보면은 다 흰색이죠. 눈이 녹지 않는 만년설입니다. 산, 산맥이 엄청나게 높다 보니까 우리 땅에 있을 때보다 위에 있으면은 공기가 차가워지죠. 그래서 계속 고산지대 추운 어, 기후에 속하니까 눈이 내리면 녹지 않고 계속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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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만년설이 있는 이 히말라야 산맥입니다. 그래서 이 히말라야 산맥 보면은 땅이 밀려서 올라오기 때문에 습곡 구조나 이런 것들이 잘 발달이 돼 있고, 옛날에 이 밑에 땅이 약간 해안가에 있던 땅들도 밀려 올라갔기 때문에 여기 보면은 조개 화석 같은 것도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해구가 여러 개 있는데 여기 일본 해구, 마리아나 해구, 자바 해구 있고, 그 다음에 또 이쪽에 페루 쪽 보면은 페루 칠레 해구, 해구가 총 네 개가 나오네요. 일본 해구, 마리아나 해구, 자바 해구, 페루 칠레 해구. 해구는 주변보다 움푹 들어간 어, 해저의 계곡이라고 보면 되는데 판하고 판이 부딪혀서 파고 들어갈 때 생깁니다. 그래서 보통 대륙하고 해양하고 부딪힐 때 또는 해양 해양 부딪힐 때 생기는데, 일본 해구 같은 경우는 당연히 유라시아 대륙하고 태평양 판하고 만나니까 대륙, 해양. 그 다음에 여기 자바 해구도 유라시아 판하고 밑에 인도 오스트레일리아 판, 대륙, 해양 이렇게 만나고, 마리아나 해구는 필리핀 판이, 조그마한 필리핀 판이 해양판입니다. 아, 태평양판도 해양판입니다. 그래서 해양하고 해양하고 만날 때도 해구 생깁니다. 저기 태평양 반대쪽에 페루 칠레 쪽에 보면은 여기도 왼쪽은 나즈카판 해양판이 있고 오른쪽에는 어, 대륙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해양하고 대륙하고 만나는 게 해구가 만들어집니다. 자, 지금 여기는 우리나라 보이니까 일본하고 우리나라 보이죠? 일본 옆에 여기가 해구입니다. 해구, 해구. 그래서 해구 보면은 수심이 뭐 팔천, 구천 이렇게 되죠. 그래서 해구가, 일본 해구가 유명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인도네시아입니다. 인도네시아 엄청 긴 섬들, 섬나라인데, 인도네시아 옆에도 섬 따라서 이렇게 검은색 줄무늬 보이죠? 해구가 있습니다. 여기도 엄청나게 깊고 지진 화산 활동 많이 일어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가 필리핀 판이고 여기가 태평양 판인데, 바다고 바다죠. 해양판, 해양판이 만나서 만들어진 해구가 있습니다. 이게 마리아나 해구입니다. 이 마리아나 해구는 어, 세계에서 가장 깊은 해구에 속하고요. 자, 이렇게 바다 한가운데 깊은 해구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태평양 반대편에 가보면요. 쭉 가보면 자, 브라질이 있는 남아메리카 쪽 대륙판입니다. 여기는 해양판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화살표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 해양판이 파고 들어가고 있어서 해구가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해구를 여러 개를 봤었는데 해구 특징은 땅 밑에 대각선으로 파고들기 때문에 베니오프대가 보입니다. 그래서 이 베니오프대가 있으면 무슨 지진이 일어났죠? 우리 한번 다시 일본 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일본 쪽을 다시 보면은 어, 그림으로 봤을 때 이렇게 나옵니다. 일본 밑에 이렇게 베니오프대가 보이죠? 베니오프대가 있으면 어, 여기는 깊이가 얕기 때문에 천발 지진, 안쪽으로 들어갈수록 심발 지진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베니오프대는 천발 지진, 심발 지진 다 일어나고, 해구를 안쪽에서 잠수함에서 찍은 사진을 보면 이런 식으로 움푹 패여진 계곡들이 엄청 깊숙이까지 연결이 되어 있는 게 해구입니다. 자, 그 다음에 남은 게 이제 뭐 있죠? 자, 우리 보존형 경계 안 했죠? 보존형 경계에 해당되는 거는 우리 변환 단층하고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 있는데 어, 대표적으로 산 안드레아스 단층을 한번 보겠습니다. 산 안드레아스 단층은 미국 이쪽 지역이 산 안드레아스 지역이라서 그 이름을 따서 산 안드레아스 단층이라고 해놨고, 유명한 도시가 엘에이, 그 다음에 샌프란시스코, 어, 그 다음에 도박으로 유명한 도시 있죠. 그래서 도박으로 유명한 라스베이거스, 이렇게 세 개 도시를 합쳐서 이제 산 안드레아스 지역 이 정도 대충 생각하면 됩니다. 자, 산 안드레아스 단층을 보면은 여기 지금 흰색 선이 단층선인데 이거를 중심으로 어, 위쪽하고 아래쪽하고 이동 방향이 다르기 때문에 계속 부딪힙니다. 그래서 지진이 아주 잘 일어나고, 여기는 베니오프가 없기 때문에 심발 지진은 안 일어나고 천발 지진만 일어나는 게 특징입니다. 또 화산 활동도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오로지 지진, 천발 지진만 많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해당되는 도시가 로스앤젤레스, 그 다음에 이 근처의 큰 도시가 어, 라스베이거스, 그 다음에 쭉 단층대를 따라서 올라가면은 샌프란시스코. 그래서 전에 수업했을 때 샌프란시스코 대지진 지진에 대해서도 한번 했었죠. 그래서 이쪽 지역이 어, 대표적인 보존형 경계 변환 단층에 해당되는 산 안드레아스 단층 지역입니다. 이쪽이 시험 문제 아주 잘 나오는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우리 지금 판의 경계가 발산형, 수렴형, 보존형 세 가지였는데 이거하고 해당되지 않는 열점이 있었죠. 열점. 하와이가 열점인데 이 하와이는 열점 하나가 섬을 여러 개를 만들어냈습니다. 자, 하와이 지금 보면은 섬이 여덟 개예요. 여덟 개인데 어, 지금 현재 화산 활동이 일어나는 섬은 이게 하나입니다. 하나. 그래서 이 섬, 제일 큰 섬, 화산 활동이 일어나고 있는 섬 밑에 열점이 있기 때문에 섬이 지금도 점점 점점 커지고 있어요. 용암이 여기 보면 검은색이 용암이 흘러간 흔적들인데, 자, 화산 꼭대기 여기에서 용암이 계속 밑으로 흘러내려갑니다. 어디까지 갈까요?
바다까지 갑니다. 그러면 이게 용암이 바다하고 만나면은 전에 동영상 봤다시피 물하고 만나면 바로 식어서 돌 되죠. 그래서 화산섬인데 지금도 계속 넓어지고 있습니다. 즉, 요 밑에 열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면은 자, 판이 움직이니까 이게 요쪽 방향으로 움직일 거예요. 위쪽 방향으로. 가버리면은 열점은 고정돼 있으니까 섬이 또 만들어지겠죠. 그래서 현재 하와이 섬 이렇게 분포되어 있는데 나중에 섬이 생긴다면은 여기 마지막 섬 밑에 이쪽 부분에 하나 더 생기겠죠. 이 섬은 이미 이동을 했고. 이런 식으로 열점은 판구조론에서 판의 경계가 아닌데 화산활동이 일어나는 지역입니다. 자, 다시 정리해서 보면은 어, 판의 경계들이 이렇게 구성이 돼 있고 어, 각 지역별로 고전형 경계, 수렴형 경계, 발산형 경계를 구분을 할지 알아야 됩니다. 지도를 자주 봐야 돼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보면은 숫자들 써 있는 거는 일 년 동안 이동한 속도 나타내고 있습니다. 판들이 제각각 움직이는 속도가 틀리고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계속 경계에서 부딪히면서 지진 화산이 일어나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늘 할 게, 어, 잔류자화, 고지자기 이런 거에 대해서 배울 텐데, 자, 여기 보면은, 어, 지구의 외핵이 철로 돼 있는데 엄청 온도 높은 쇳물이에요. 쇳물. 이것들이 천천히 돌면서 지구가 자석같이 자기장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우리 지구가 자기장이 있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죠? 나침반 대보면은 다 나오죠. 근데 실제 지구 자기장이 이렇게 복잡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 나침반을 하면은 원래 나침반은 북쪽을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 나침반 자기장에 따라서 나침반이 움직이니까 지역마다 나침반이 약간씩 다릅니다. 우리나라에서 쓰는 나침반 갖고 저기 남반구 가면은 못 씁니다. 작동을 안 해요. 북극 가도 못 쓰고 적도 가도 못 씁니다. 우리 지방에서 만들어진 나침반은 우리 지방만 쓸 수 있어요. 자, 그래서 그 다음에 여기 이제 그림을 한번 보면은 우리가 진짜 북극을 지-, 지리상 북극이라고 하는데 나침반에서 찾아가는 북극은 자북극이라고 합니다. 자기 북극. 근데 진짜 북극하고 좀 다릅니다, 위치가. 그래서 나침반 갖고는 진짜 북극을 못 찾아갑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자북 진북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자북은 나침반의 N극이 가리키는 방향이라고 돼 있죠. 진북은 진짜 북쪽, 우리 지구에서 진짜 북쪽을 진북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복각이라는 거는 우리 나침반이 어, 다시 보면은 여기 북극에서 한번 봐요. 북극에서 보면은 땅속으로 가리키겠죠. 빨간 게 땅속으로 가리키고 있어요. 그 다음에 위도 육십 도 지역은 약간 대각선, 약간 옆으로 거의 수평이죠. 적도는. 이런 식으로 기울기가 틀립니다. 땅속으로 가리키는 기울기를 복각이라고 부르고요. 그 다음에 편각은 아까 진짜 북극하고 자기 북극하고 있다 그랬는데 그거의 각도차를 편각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복각, 편각은, 복각은 기울어진 정도라고 보면 되고 편각은 진북, 자북 각도 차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어떻게 활용하냐면요. 자, 잔류자화라는 게 있는데, 아, 다른 말로 고지자기, 고대 지구 자기장 이건데, 여기 보면은 해령에서 마그마가 만들어지죠. 마그마가 만들어질 때 거기 안에 들어있던 금속 광물은 그 만들어질 당시의 지구 자기장 방향으로 나침반과 같이 일자로 늘어섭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그림을 보면은 우리 해저 확장설에서 이 그림 봤었는데 여기 빨간색하고 노란색하고 뭘 나타내냐면은 자기장 방향이에요. 즉 북극하고 남극 방향이에요. 자, 지금 가운데 노란색은 지금 현재 자기장 북극 방향인데 빨간색이 뭐냐면요. 지구가 특이하게 자기장이 바뀝니다. N극하고 S극, X극이 어느 순간 확 뒤집혀갖고 바뀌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용암이 굳을 때 그 안에 들어있던 그 철 성분, 자기장에 반응하는 성분들이 그 N극하고 S극 방향으로 딱 고정이 돼서 굳어버리기 때문에 땅을 파가서 보면 이렇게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뭘 뜻하는 거냐면 지구의 자기장이 항상 우리 N이 북극, 나침반으로 가리킬 때 N이 북극, S가 남극이었는데 그게 뒤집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자기장 역전이라고 부르는데 이런 현상이 일어나면은 자, 나침반 지금 못 쓰겠죠. 근데 이게 지구 역사상 아주 자주 교대로 이렇게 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땅속에 줄무늬가 이렇게 존재한다, 이거 나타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땅이 지금 일 단계 여기 나타낼 때는 어, 화살표가 위쪽으로 갔는데 그 다음 두 번째 갈라질 때 여기 보세요. 두 번째 갈라질 때는 반대쪽으로 가죠. 그 다음에 다시 빨간색 됐으면 다시 똑바로 가고, 그 다음 다시 반대로 가고, 그러니까 지구 자기장이 계속 주기적으로 역전이 됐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 수 있는 거는 땅 속에 자철석, 즉 자석 성분 같은 그런 철이 있는데 이게 자, 온도가 높은 마그마 상태에서는 지 마음대로 분포하다가 점점 점점 이제 굳어요. 물속에서 용암 나면 굳었죠. 이런 거 굳으면은 지구 자기장 방향으로 굳습니다. 나침반하고 똑같이. 그래서 땅 속에 그 나침반 같은 자철석이 있기 때문에 그 당시 지구의 N극, X극을 알 수 있어요. 그래서 다시 보면은 이런 식으로 확장하면 할수록 N극, X극이 교대로 나타나고 대칭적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구 해령에서 벌어질 때 대칭적으로 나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여기는 지금 대서양 중앙 해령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지고 어, 땅 속에 있는 자기장을 측정을 했더니 인도 같은 경우 점점 점점 그 우리 아까 봤던 복각이 계속 변하네. 어, 왜 이 복각이 변하지? 이거를 따져봤더니 지구의 자기장이 계속 역전은 되지만 N극, X극은 거의 비슷합니다, 위치가. 그래서 어, 이거를 보면은 뭘 할 수 있냐면 어, 여기가 대륙이 밑에 있다가 올라왔다라고 할 수 있어요. 즉 복각이 영이 적도인데 어, 인도가 옛날에 남반구에 있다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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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서 북반구로 이동을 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보고 대륙이 이동을 했구나, 그런 확실한 증거가 되죠. 그래서 이 그림도 교과서에 지금 십구 페이지 나오는데 과거에 어, 유럽에서 측정한 북극 경로하고 아메리카에서 측정한 북극 경로하고 측정을 해봤더니 두 개가 다릅니다. 이거에 뜻하는 거는 우리 북극이 자기 북극이 두 개였다는 건데 두 개가 있을 수는 없어요. 자기 북극은 지구에 하나, 오로지 하나. 근데 대륙마다 측정했더니 틀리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반대로 대륙을 떨어져 있는 상태가 아닌 옛날 같이 붙여갖고 한번 봐봤더니 거의 그래프가 일치하게 나오죠. 그래서 옛날에 이렇게 대륙이 붙어 있었다는 증거도 됩니다. 이것도 자기장 가지고 우리가 자료를 봐서 알아낸 거예요. 그래서 이 자기장을 가지고도 여기 대륙을 이동했는지 파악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대륙이 이동한 거를 증거를 다 확보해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과거의 대륙은 큰 판게아, 판게아였는데 점점 점점 쪼개져서 현재 같이 이렇게 나눠졌죠. 근데 지금도 대륙들이 이동을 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초대륙에서 출발해서 갈라집니다. 해저 확장해서 갈라지고 그 다음에 없어지기도 하고, 그러면 또 대륙 대륙 충돌하고 또 초고대륙 만들어주고 계속 반복해서 대륙이 붙었다가 쪼개졌다 붙었다 쪼개졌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도 대륙들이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일 년에 십 센티미터 이동하는 것도 있고 칠 센티미터 이동하는 것도 있고 이 센티미터, 삼 센티미터 이동하는 것도 있고 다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면 미래 대륙이 분포가 바뀌겠죠.
지금 숫자 보이는데 단위가 백만 년입니다. 지금 칠십이면 칠천만 년, 백 대면은 일억 년이에요. 백 대면 일억 년. 백 대면 일억 년 후가 됩니다. 우리나라는 붙어버렸네. 남극이 올라옵니다. 이백 대면은 이억 년 후입니다. 그래서 쪼개졌다 붙었다 쪼개졌다 붙었다 지역마다도 다르고 다 다르죠. 그래서 지금 이억 년 정도 지나니까 대륙이 다시 초고대 대륙으로 다시 붙었어요. 그러다 또 나중에 시간 지나면 또 떨어지겠죠. 계속 반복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억 오천만 년 후에는 대륙이 이렇게 다시 초대륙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있는데 대륙이 대서양은 더 확장하고 떨어지다가 오천만 년 후, 그 다음에 일억 오천만 년 후에는 또 이런 식으로 분포하다가 나중에는 다시 붙어서 초거대 대륙이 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할 건데 어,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특강으로 구글어스 어, 수업에서는 지금 많이 활용하고 있는데 요거 활용법하고 어, 자기가 세계에서 가보고 싶은 지역이 있으면은 어, 추천해 주세요. 그러면 거기 여기저기 다녀보는 거를 해서 수업을 어, 자료를 만들어서 한 시간 해보겠습니다. 이상입니다.